바로 오늘은 연극 한 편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이 작품은 제가 봤던 연극 중에 가장 충격적이었던 그런 작품이었는데 반전이 있는 그건 아니었고 그 스토리 라인이 아직도 저한테 뇌리에 박히는 그런 좀 되게 충격적인 그런 작품이었습니다. 그러면 이 작품 지금부터 한번 리뷰를 시작해볼까요? 작품명은 글로리아라는 연극이에요. 아마 이 작품을 보신 분들은 아, 그 작품 공감을 하실 것 같은데 140분짜리 연극으로 15분간의 인터미션이 있어요. 그 정도로 좀 꽤 긴 작품인데 저는 2017년도에 한번 이 연극을 봤어요. 그러니까 뭐 여태까지 딱 한 번 본 작품인데 아직도 잊지 못하고 있죠. 3년 전 작품인데 그 정도로 아주 강추 작품인데요. 저도 처음 볼 때는 별 생각 안 하고 봤어요. 근데 1막 끝나고 진짜 인터미션 내내 뭐야 이거. <laughs> 이게 막 이렇게 벙쪄 있었어 계속. 그 정도로 상당히 충격적이었고, 그리고 2막에도 뭔가 생각이 좀 깊어지게 되는 그런 작품이었고요. 그 정도로 저에게는 아주 좋았던 작품인데요. 뭐 스토리를 간단하게 말씀드려보자면 1막 첫 부분은 생각보다 상당히 평범하게 진행돼요. 그냥 어느 평범한 잡지 편집부인데요. 거기서 뭐 직원들끼리 일상적인 이야기를 막 주고받다가 글로리아라는 여자가 나타나게 됩니다. 이 글로리아는 이 사무실에서 연차가 제일 오래된 직원이에요. 뭔가 분위기가 되게 어두워요. 그래서 그런지 뭐 은따, 뭐 왕따, 뭐 그런 걸 당하는 직원이에요. 연차가 오래되었는데도 불구하고. 심지어 이 글로리아가 직원들한테 집들이를 이렇게 막 초대해요. 보라고. 근데 당일 집들이 때 온 사람이 딱 한 명이에요. 그 간 사람 이유가 잘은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아무도 안 가면 좀 그럴 것 같아서 뭐 간 거였나? 아무튼 그랬을 거예요. 아무튼 이런 느낌으로 1막이 이렇게 진행되는데 마지막이 진짜 충격적이에요. 혹시 나중에라도 이 작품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여기서 그 영상 끄시길 바랄게요. 과연 이 글로리아가 나머지 직원들을 어떻게 했게요? 바로 권총을 들고 와서 다 쏴 죽여요. <laughs> 근데 전혀 이거 제가 이렇게 말로 이렇게 제대로 설명을 못해서 그러는데 그거로 보니까 막 벙찌더라고요. 막 권총을 들고 와서 펑펑 그냥 무표정으로 돌아다니면서 다 죽여요. 여기서 제 기억으로는 집들이 간 사람 그 한 명이랑 여직원 한 명이 아마 살아남나 그럴 거예요. 집들이 간 사람 혼자 살아남나? 뭐 아무튼 기억은 제대로 안 나는데 아무튼 살아남은 사람이 있었어요. 아무튼 이렇게 1막이 끝나는데 끝나고 뭐야 <laughs> 이거 충격적이더라고요. 이 작품이 아트원 시어터 3관에서 할 때 봤는데 여러분 여기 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여기 오래 앉아있으면 진짜 허리 나가요. <laughs> 근데 그 허리 나가는데 갑자기 그 치료된 느낌? 2막 스토리가 너무 궁금해서 빨리 막 극이 시작되면 좋겠더라고. 막 엔돌핀 막 돋고. 2막도 꽤나 그 신선한 그 충격적이었는데 바로 그 살아남은 직원 있잖아요. 그 집들이 간 직원. 이 직원이 그날 사건을 책으로 내서 유명 작가로 아마 거듭났을 거예요. 그러면서 좀 펼쳐지는 이야기인데 그 뒤나 결말은 솔직히 잘은 기억이 안 나는데 본 내내 스토리나 짜임새가 튼튼하고 저는 좋더라고요. 아무튼 오늘 극조한 코너 명작 소개 코너 다들 어떠셨는지 1편으로 연극 글로리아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이 연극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017년 이후로 아직 올라오지 않고 있어서 또 올라올지는 모르겠는데 나중에라도 한번 올라오면 연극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보셨으면 정말 그 추천드리는 그런 연극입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올 테니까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뭘 하시냐? 이 영상을 재밌게 봤으면 구독과 좋아요 뚝뚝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릴게요. 저는 다음에 올게요. 안녕!